예배 순서 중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축도죠. 제일 많이 듣는 것도 축도입니다. 3년 정도 예배를 드리면 설교는 기억이 안 나도 이 축도는 기억이 잘 나죠. 하루는 가정 예배를 드리는데 아들이 축도하려는 저를 막고 자기가 한번 해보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잘 끝까지 축원하옵나이다 이렇게 잘하더라고요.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분들도 축도 한번 해보라고 하면은 의외로 잘할 겁니다. 왜냐하면 매번 듣고 세상으로 파송될 때 듣는 기도가 이 축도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 축도는 기도라기보다는 선포입니다. 축도자가 하나님의 영적 권세를 위임받아서 함께한 무리들을 축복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기도라기보다는 선포입니다. 그래서 우리 장로 교회도 고신 측과 합동 측은 아직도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할지어다 이렇게 선포를 하죠. 우리 통합만 축원하옵나이다 이렇게 기도로 바뀌었어요. 이게 1989년에 총회에서 바뀌었습니다. 왜 바뀌었냐면 젊은 목사가 부임을 했는데 있을지어다 이렇게 하니까 성도들이 불편하고 좀 건방지게 보이는 거예요. 사실 이게 인간적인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무례하고 한국 정서상 안 맞으니까 축원하옵나이다 하고 기원하는 형태로 바꾼 거예요. 저도 통합 측 교단에 속해 있기 때문에 축원하옵나이다 라고 마지막에 축도를 합니다. 그러나 제 마음은 이것이 기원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영적 권세를 위임받아서 축복을 하는 거예요. 말은 기원으로 하지만 사실은 축복. 이게 기도면요, 두 손을 모으고 해야죠. 근데 왜 두 손을 벌리고 합니까? 이게 축복이거든요. 너희와 함께 할지어다 라고 하나님의 축복을 선포하는 것이거든요. 오늘은 한번 제가 있을지어다 이렇게 한번 축도를 할 겁니다. 이 축도가 예배상 갖는 의미는요, 먼저 찬양으로 우리가 예배 때 하나님을 높여드리죠. 그리고 말씀으로 주의 음성을 듣습니다. 기도로 우리의 간구를 하나님 앞에 간청합니다. 마지막으로 세상으로 나가기 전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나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함께하는 축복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축도는요, 일종의 파송의 의미가 있고요. 이 축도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나아가는 위대한 시간인 거예요.
여러분, 이 축도를 받고 나갈 때마다 세상에 정말 눌린 자로 왔건 이 교회 또 매인 자로 왔건 나갈 때 이 축복을 받아서 기지개를 펴고 당당하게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축도를 성경의 어느 구절에서 뽑아왔나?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후서 13장 13절. 고린도후서의 마지막 장이고 마지막 구절에서 뽑아온 겁니다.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그런데 참 신기합니다. 이 말 많고 탈 많은 교회를 향한 바울의 축복을 2000년 교회사가 모든 예배 때 사용하는 축도로 만드신 하나님의 섭리가 신기한 거예요. 사실은요, 성경에 보면 칭찬받는 교회들이 많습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빌립보서에 나오는 빌립보 교회, 데살로니가 전서에 나오는 데살로니가 교회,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피아 교회. 하나님의 칭찬받는 교회를 향한 축복의 구절을 뽑아서 이 축도로 사용하면 더 의미 있고 보람될 것 같은데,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가 고린도후서를 묵상해 왔지만 얼마나 말이 많고 탈 많은 교회였습니까? 갈등과 분열이 끝나지 않는 교회. 그리고 이 고린도서의 마지막 장 앞부분, 지난주 나눴던 말씀에서는 교회가 시끄럽고 리더십에 대해서 자꾸 반기를 들고 하니까 바울이 말하잖아요. 내가 너희에게 다시 가서 누룩과 같은 인생, 누룩과 같은 가르침, 누룩과 같은 사건들을 다 정리할 거다. 마지막 편지에 그렇게 쓸 정도로 문제가 많은 교회가 이 고린도 교회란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마지막 축복을 모든 2000년 교회사 가운데 예배로 사용하신 이유가 신기하단 말이에요. 그 의미가 무엇일까? 그것을 한번 되짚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참된 축복은요, 온실 속에서 만들어지지 않고 거친 광야 같은 곳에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위대한 사람이 온실 속에서 자라는 거 봤습니까? 아니죠. 다 험악한 세월을 보내고 그것을 뚫고 나와서 위대한 사람으로 쓰임받죠. 여러분, 평탄할 때 영웅이 나오는 거 봤습니까? 영웅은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지러운 시기, 난세에 영웅이 등장하는 거죠. 하나님의 축복도 마찬가지. 온실 속에 있는 교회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사랑하기 힘들고 하나 되기 힘들고 또 다툼이 멈추지 않는 치열한 관계 현장에서 그것을 믿음으로 이겨내고 믿음으로 사랑하고 믿음으로 선포하며 나아가는 그 마음과 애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지난주 본문을 보십시오. 고린도 성도들이 얼마나 많은 말썽들을 일으킵니까?
그런데 이 바울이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이 교회를 사랑하고 이 고린도 교회를 축복하고자 애쓰며 마지막으로 축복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주 예수의 은혜와 사랑과 교통하심이 함께 있을지어다. 이게 그냥 만들어진 구절이 아닙니다. 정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성도들을 보면서 정말 주님의 축복이 함께하길 바래 라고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사랑하기 힘들고 또 품기 어렵지만 그 전쟁 같은 마음의 갈등을 뚫고 나온 고백이 오늘 바울의 이 선포란 말이에요. 사실 바울 마음 같아서는 그냥 니들 마음대로 살아라 그냥 하고 싶은 상황 가운데 이 마지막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함께 있을지어다 라고 선포한 거예요. 이 선포가 고린도 교회를 축복했고 2000년 교회사를 축복하는 축도로 오늘까지 사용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광야 같은 관계, 또 내 힘으로 해결하기 힘든 갈등 겪고 있다면 바울처럼 믿음으로 인생을 축복하고 나의 삶의 자리와 모든 관계와 형편을 축복하며 나아갈 때 반드시 하나님의 그 광야를 뚫고 선포한 고백을 통해서 인생과 가정과 일터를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축도에 남긴 비밀이에요. 사랑할 만한 사람 사랑하는 것은 열매가 없습니다. 충성할 만한 사람에게 충성하는 것 열매가 없습니다. 좋아할 만한 사람 좋아하는 건 열매가 없습니다. 사랑하기 힘들고 충성하기 힘들고 좋아하기 힘든 사람을 사랑할 때 열매가 있는 거예요. 저도 이전에 시무하던 교회를 생각해 보면 많은 리더십들을 만났지만 어떤 리더십은 그냥 막 충성하고 싶은 리더십이 있고 이쁨 받고 싶은 리더십이 있고요, 잘하고 싶은 리더십, 어떤 리더십은 너무 생각이 틀리고 마음이 틀리고 그리고 순종하기 싫은 리더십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순종하기 좋은 리더십들 순종한 것은 열매가 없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니까. 그러나 충성하기 힘들고 또 사랑하기 힘들고 그리고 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가도 그 사람이 말하면 하기 싫어지고 할 때 이겨내고 충성하고 순종할 때 거기에 열매가 있는 거거든요. 할렐루야. 오늘 바울의 축복이 그런 거예요. 사랑하기 힘들고 고린도 전서 16장, 고린도후서 13장 이 긴 편지를 써서 기도하고 축복하는데도 말 안 듣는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마지막 바울이 힘을 다해서 어떻게 합니까? 그래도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라 사랑이, 예수의 분노가 아니라 은혜가, 성령의 내침이 아니라 교통하심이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여러분, 2026년에는 다 많은 사람 사랑하고 또 용서하고 또 애쓰며 믿음으로 이 화해가는 저와 여러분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거기서 하나님의 열매가 나타나는 거예요. 이것이 축도에 담겨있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 축도의 내용을 한번 살펴봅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의 축복이 담겨져 있습니다. 13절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오늘 계속 반복해서 읽으니까 이거를 좀 암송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삼위 하나님의 축복이 담겨 있단 말이에요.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은혜. 여러분, 은혜는 어렵게 생각할 거 없습니다. 물론 눈물도 있고 위로도 있고 감사도 있고 많은 것이 은혜를 포용하지만 은혜 하면 용서입니다. 용서. 값없이 용서해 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축복 기도를 받을 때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격려하시는 것은 뭐예요? 일주일간 너의 삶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가 많이 있을 것이다. 이거 용서가 많이 있을 것이다. 용서. 담배 안 핀 사람이 하나님 용서를 많이 받아요? 자꾸 담배 피는 사람이 하나님 용서를 많이 받아야 돼요? 담배 많이 피는 사람이 용서를 받죠. 술을 안 마시는 사람이 용서가 필요해요? 술을 끊고자 하는데 자꾸 마시는 사람이 용서가 필요합니까? 술을 끊는 사람이 용서가 필요하죠. 음란물을 자꾸 전혀 보지 않는 청소년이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합니까? 안 봐야지, 안 봐야지, 안 봐야지 하는데 또 틀면 눈 보고 있고 하는 사람이 용서가 필요합니까? 후자죠. 유튜브나 핸드폰을 안 보는 어린이가 주님의 용서가 필요합니까? 내일은 한 시간만 볼 거야. 내일은 한 시간만 볼 거야 하는데 2시간, 3시간, 4시간 보는 아이가 용서가 필요합니까? 후자가 용서가 필요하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을 향하여 일주일간 너의 삶에 이 축도를 통해서 예수님의 용서가 예비되어 있을 것이다. 이 약속을 주고 계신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 중독을 끊어내는 것은요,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내 힘으로 끊을 수 있으면 그건 중독이 아닙니다. 술, 담배, 음란물 내 힘으로 끊는 사람들 많이 봤습니다. 그러나 그거는 당신의 열심으로 끄는 거예요. 당신의 의지로 끄는 거예요. 그건 중독이 아니에요. 중독은 뭐가 중독인가? 내 힘으로 끊을 수 없는 게 중독이란 말이에요. 분노를 안 내려고 하는데 자꾸 혈기가 나오고요. 욕을 안 하려고 하는데 자꾸 욕이 나오는 게 이게 중독이란 말이에요.
근데 주님이 축도를 받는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뭐예요? 그 끊는 것은 네 힘으로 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거야. 다만 너를 위해서 내가 예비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를 예비했다 이겁니다. 여러분, 일주일간 살면서 이 주님이 예비한 용서를 다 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받으셔야 돼요. 받으셔야 돼요. 하루에 10번 넘어져도 받아야 돼요. 용서. 용서 받아야 됩니다. 용서. 아유, 나는 괜찮습니다. 나는 괜찮습니다. 나는 용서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어제도 결단하고 또 폈는데요. 어제도 결심하고 1시간 전에 결심하고 또 보는데요. 이러면 안 돼요. 그래도 다시 용서를 받아야 돼요. 용서한다. 널 용서한다. 받아야 돼요. 받아야 돼요. 제가 얼마 전에 어머님 댁에 갔을 때 이것 먹어라, 저것 먹어라, 먹어라. 근데 제가 먹는 거 별로 양이 안 많으니까 아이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여러 가지 반찬을 했는데 이거 먹어라. 아이 괜찮습니다. 아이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자꾸 괜찮다고 그러냐 그러더라고요. 그러더니 한 말씀 하세요. 너 교회 성도님들 만나도 그러지. 성도님들이 뭐 좋아한다고 그러고 뭐 대접한다 그러면 괜찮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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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그래서 네, 그래요. 그러면 성도들이 안 좋아한다는 거예요. 마음을 담아서 사랑하고 대접할 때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야지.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용서가 이와 같아요. 하나님이 용서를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하루에 10번 넘어져도 10번 용서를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근데 한 5번 넘어지면 이제 괜찮습니다. 난 용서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나중에 담배 끊고 주님 만나겠습니다. 나중에 술 끊고 주님 만나겠습니다. 직분 줄 때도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받아라 직분. 아유, 난 아직 받을 자격이 안 됩니다. 나중에 자격 되면 받겠습니다. 세례 줄 때도 이런 분들이 있어요. 세례 줄라니 난 세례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아직은 때가 술 담배도 하고 있고 교회도 잘 안 나오는데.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냐하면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예수님은 용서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다 받아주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번 한 주간은 오늘 축도를 받고 세상에 가서는 더 많은 용서, 더 많은 용서, 최고로 많은 용서 받고 온 분들은 제가 상을 드리겠습니다. 100번 용서받고 대신 매번 그때마다 십자가로 용서함을 받으세요. 용서 받으세요. 청소년들, 우리 음란물로 넘어지는 분들 그때마다 용서를 받으세요. 받으세요. 누가 가장 많이 받아오나 한번 내기를 한번 해보죠.
축도 중에 담긴 의미는 이 한 주간 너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를 예비해뒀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축도 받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면은 딱 중독을 떠올리십시오. 중독, 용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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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서. 두 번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사랑, 사랑, 아버지의 사랑. 아버지의 사랑하면 뭘 떠올리면 될까요? 상처를 떠올리면 됩니다. 상처. 어려서 아빠한테 사랑보다는 정죄, 또 칭찬보다는 지적질 많이 받은 사람은요, 나이 들어서도 이 관계가 자꾸 어려움이 생겨요. 자유하지 못해. 저는 돌아보면 제가 가족이 7살 때, 제가 7살 때 교회를 다니게 됐으니까요. 7살 전까지는 우리 아빠는 호랑이 아빠였어요. 혼내고 지적질하고 때리고 뭘 잘못하면 회초리 때리고. 그러니 어린 우리들이 아버지가 해외 출장 간다 하면 그렇게 좋아했다라는 거예요. 그게 남아있겠죠. 그래서 사실 저는 이렇게 목회자 되고 하나님의 성령 충만 받기 전까지는 어르신들이 되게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유년기 시절에 온 가족이 교회 다니면서 아버님이 변화가 되셨죠. 점점 아버지 학교도 하시고 또 치유 학교도 하시고 그리고 우리한테 울면서 편지도 쓰시고 내가 잘못했다. 그러면서 점점 점점 회복이 됐죠. 이 회복이 어디서 왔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에요. 사랑. 여러분, 어렸을 때 이 불편한 부모님과의 관계 때문에 생긴 상처로 평생 관계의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는 분들, 오늘 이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세상 부모와는 비교도 할 수 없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우리를 위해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요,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자유해질 수 있습니다. 너무 큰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매일매일 폭포수처럼 부어지니까요, 그 정도 관계 상처, 그 정도 트라우마 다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축도에 담긴 두 번째 의미예요. 우리를 세상에 보내시면서 하나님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너와 함께하고 있단다. 두려워 말아라. 수능 보는 학생들, 사랑이 너와 함께하고 있단다. 수능 실패한 학생들, 사랑이 너와 함께하고 있단다. 두려워 말아라.
이 사랑을 새기고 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주님 앞으로 날마다 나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새벽을 깨우세요. 수요 저녁 예배 쫙 지키세요. 예배 나와서 주님 말씀 듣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만끽하십시오. 만끽하십시오. 이게 용서라는 게요, 내 최면으로 안 됩니다. 석원아 괜찮아. 또 술 마셨지? 괜찮아, 괜찮아. 이게 내 의식으로 용서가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용서할 무슨 능력이 있다고요. 그러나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의 용서함을 받으면 정말 살인한 죄까지, 사람을 죽인 죄까지 다 주님은 깨끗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의 은혜, 아버지의 사랑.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성령의 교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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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통. 이 교통은 헬라어로는 코이노니아, 영어로는 fellowship, 우리 한글로는 교제라고 하십니다. 교제, 친교, 교제. 성령의 교제. 교제, 교제. 축도에서 성령의 교통이 제일 중요해요. 교통. 어떤 목사님들 보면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그리고 성령 앞에 막 미사여구가 많아지는 분들이 계세요. 성령의 충만케 하심과 내주하게 하심과 위로하심과 함께 하심과 힘주심과 격려하심과, 근데 교통을 빼먹는 분들이 <laughs> 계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안 돼요. 다 빠져도 성령의 교통이 있어야 돼요. 교통, 교통, 교통사고 교통이 아니라 교제입니다. 교제, 교제. 성령의 교제하심, 성령의 fellowship, 교제. 이게 중요합니다. 성령의 교제. 성령이 너와 한 주간 교제하기를 원한다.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은 삼위의 하나님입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구약 때부터 지금까지 삼위의 하나님으로 계셨습니다. 근데요, 이 삼위 하나님이 인간과 교제하는 주체가 역사마다 달랐단 말이에요. 이게 신기한 거예요. 구약에는요, 이 삼위 하나님 중에 누가 인간과 교제를 했을까요? 성부 하나님이에요. 아브라함을 성부 하나님이 불렀어요. 이스라엘을 성부 하나님이 축복하셨어요. 구약에는요, 물론 구약에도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다 계셨습니다. 그러나 인간과의 교제를 누가 하셨어요? 성부 하나님이 주도적으로 하셨어요. 근데 이 땅에 예수님이 딱 오셨습니다. 그때 인간과의 교제를 누가 하셨나요? 성자 하나님이 하셨어요. 예수님이 하셨죠. 제자들과 교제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더 구체적으로 하셨어요. 더 구체적으로 만진 바 되고 함께 먹은 바가 되고 손으로 만지고 이야기를 듣고 산상수훈의 말씀을 듣고 가르침을 듣고 예수님과 교제를 했단 말이에요. 교제. 물론 그때도 성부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이 계셨죠. 예수님 세례받을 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고 성령이 비둘기처럼 내려왔잖아요. 그러나 인간과의 교제의 주도권은 누굽니까? 예수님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누가 오셨습니까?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셨죠. 어디 오셨습니까? 우리 안에 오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셨지만 성령 하나님은 우리 안에 오셨단 말이에요. 우리 안에. 그리고 이분이 이제 지금까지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와 교제하는 주도적 권세를 가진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할렐루야. 지금은 누가 우리와 교제한다고요? 성령님이 우리와 교제라는 거예요. 너무 신기해요. 삼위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구약시대에 살았다면 몇몇의 사람들이 성부 하나님과 교제를 했을 거예요. 모세가 하나님과 대면했죠. 다른 사람들은 다 못했죠. 그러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2000년 전 그 땅 그 시기에 유대 땅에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예수님과 교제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이제 누가 오셨어요? 성령님이 오셨다면 어디에요? 우리 안에. 그리고 이 성령님이 우리와 교제를 하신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한 주간 성령과 교제하셨습니까? 네. 한 주간 주님이 내 안에 계심을 느꼈습니까? 그럼요. 분명히 조금 전까지는 울고 있었고 답답해서 길이 보이지 않았고요. 그런데 주님 앞에 기도하는 순간 내 마음에 평안이 찾아오고 내 마음에 위로가 찾아오고, 누가 이런 일을 하는 겁니까? 내 안에 성령님이 나와 교제하시는 거예요. 갈 길을 몰라서 방황할 때 우리 청년들, 이 남자입니까? 이 남자입니까? 이 여자입니까? 이 여자입니까? 어느 길로, 직장 어느 길로 가야 됩니까? 대학생들 전공은 정했지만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무엇을 하면서 살아야 됩니까? 길을 알 수 없을 때 누구와 교제하면 됩니까? 성령님과 교제하면 돼요. 자꾸 물어보세요. 들리지 않아도 물어보세요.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내 생각대로 살지 마십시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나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내가 좋아하는 걸 내가 잘 모르겠어요. 이게 문제예요. 누구보다도 나를 내가 잘 아는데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모르겠고요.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 모르겠어요. 요즘 삼포시대죠. 청년들이 하고 싶은 게 없습니다. 무기력합니다. 내가 뭘 좋아하는지 뭘 하고 싶은지를 모르겠어요. 그러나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잖아요. 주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러면 우리 주님은 내 인생의 계획을 알고 계시고 내가 잘하는 게 뭔지 알고 계시고요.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알고 계시고요. 내가 어떤 일을 하면 행복한지 알고 계시고요. 아, 석원이는 목사를 하면 참 행복할 텐데 이 친구는 교수가 돼서 복음을 전하면 참 행복할 텐데 가르치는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 사람은 건축가가 돼서 복음을 전하면 왜 만드는 걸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 사람은 청소업체를 하면 너무 좋을 텐데 왜? 지저분한 꼴을 못 보거든요. 우리 주님 앞에 물어보고 성령님께 물어보면 주님은 그 길로 인도하기도 하시고 말씀 중에 내게 들려주기도 하시고 마음에 감동을 주기도 하시고. 할렐루야. 그래서 이 축도를 나갈 때 하나님이 어떻게 축복하는 거예요? 성령의 교제가 있을지어다 하고 축복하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은 순복음 교단에서만 강조해야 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예수를 주로 믿는 모든 성도들은 성령과 교제해야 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유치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는 합동측, 오래된 합동측 교회를 다녔고요. 고등학교 때부터는 통합측 교회를 오랫동안 이제 이곳에 오기 전까지 다녔고요. 그리고 기도원은 어려서부터 부모님을 쫓아서 어디로 다녔는가? 오산리 순복음 기도원을 다녔단 말이에요. 짬뽕에 짬뽕. 근데 이게 지나고 보니까 참 축복이더라고요. 교단을 통해서. 근데요, 여러분, 순복음이 성령을 강조하죠. 근데 가보면요, 순복음 교인 중에도 성령과 교제 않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말만 성령 사역을 하죠. 얘기 들어보면 성령과 교제가 없어요. 자기 생각대로 살고 자기 고집대로 살고 자기 경험대로 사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통합교단에도 성령과 교제하며 충만하게 사는 사람도 너무너무 많습니다. 내 안에 계신 주님과 항상 내 생각대로. 그래서요, 성령의 사람은 특징이 있습니다. 뭔가 보면 자기 주도성보다는 어떤 의존성이 있어요. 의존성이. 내 생각과 내 계획을 막 주장하기보다 마치 뭐 하자고 하면은 부모님한테 이렇게 허락받고 와야 되는 사람처럼 내 결정대로 하지 않고 항상 기다리고 누군가의 뜻을 여쭤보고 그분의 음성을 여쭤보고 물어보고, 마치 어떤 마마보이처럼 하수인처럼 뭐 하자고 하면은 이렇게 항상 뭔가 다른 거 어떤 걸 의존적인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성령의 사람입니다. 왜? 성령과 교제하니까요. 하나님 이거 해도 될까요? 하면 안 될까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축복을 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은혜, 용서, 중독을 생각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상처를 생각하십시오. 사랑.
성령의 교통, 나와 교제하기 원하시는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세상으로 나가라는 거예요. 일터로 나가라는 거예요. 깨어진 관계로 나가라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의 승리가 함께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역사에 나타난 이 삼위 하나님의 축복을 다 받아 누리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축복합니다. 성부 하나님만 의지하는 성도님들은 아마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으니까요. 그러나 예수를 믿지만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상처와 거부감이 있는 사람들은 있을 거예요. 회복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성령 시대입니다. 언제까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이 삼위 하나님의 축복을 간직하고 세상 가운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